23명이라는 더불어민주당 이런 사람들이 집권을 하게 된다면 허경영을 잡아놓고, 그러면 이게 하늘의 뜻일까 아닐까? 하늘의 뜻입니다. 아시겠죠? 허경영은 좀 더 클라이막스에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내가 나가고 안 나가고는 여러분들 노력에 달렸어. 알겠죠? 허경영을 내가 나가면 재밌는 선거가 돼. 왜 그럴까? 허경영이가 딱 나가면 여기는 문재인이, 여기는 여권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 사람들 더불어와 이 여권이 붙으면 성산이 있어, 없어? 없어요. 아, 형편없어. 근데 허경영이가 나가면 이쪽 표가 많이 없어져, 안 없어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붙을만 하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극적으로 허경영이를 풀면은 정권이 흔들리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걸 재고 있어. 그러니까 왜 백척간두냐? 허경영이를 푸느냐 안 푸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운명이 백척간두에 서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이쪽 사람들이 되면은 뭘 한다고요? 사드 없애겠죠, 그죠? 그리고 미국과 마찰이 일어나겠죠? 근데 거기에 트럼프 성격이 괴상하죠? 이렇게 함수관계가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중국을 뻔질나게 또 가겠죠? 중국한테 가서 뭘 하겠죠? 이렇게 되면 미국이 달러 가치를 팍 올려가지고 우리나라가 내는 이자 돈이 몇 배로 늘어나면서 우리나라 돈 가치가 엉망이 돼버리고 우리 경제, 아시아 경제가 몰락하는 거예요. 무기로 보복 안 해요. 그냥 환율로 보복해요. 그러면서 중국을 달러 조작국으로, 달러 가치 조작국으로 이래가지고 중국 경제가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달러가 엉망이 돼버려요. 그러면서 아시아에 달러로 보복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핵무기보다 무서워요. 에? 일본 사람들은 국가 경제의 4%, 저희 내수가 경제를 이끌어가는데 북한하고는 우리나라만 유독 80%가 수출이야. 수출 없으면 여러분들은 집세도 못 내고 월급도 받을 수도 없고 다 망해. 그러면 이 미묘한 중국과 미국 사이에 한반도가 어떻게 살아남느냐? 요거는 허경영이만이 그 대책을 가지고 있다는 거. 맞습니까? 사드를 하더라도, 사드를 설치하더라도, 사드를 첫 스타트에 롯데에다가 설치해 준 거는 미국에서 무상으로 해줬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사드 우리나라에 한 10개가 더 들어와야 돼.
지금 포대 한 개 포대야. 한 개 포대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북한의 핵을 못 막아. 그러면 10개를 미국은 팔아물리고 계획하고 있다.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10번째까지는 돈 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무기 파는데 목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드를 우리가 하나를 이미 공짜로 받으면은 다음 거 9, 10개, 9개 사줘야 돼, 안 사줘야 돼? 일본 북해도에 미국 사드를 설치했는데 지금 북해도에 설치돼 있어요. 일본은 이미 방어망을 사드를 다 해놨어. 그게 하나만 가지고 됩니까? 한 10개 포대가 포진돼 있어. 그 우리는 나머지 9개는 우리가 부담하라는 거야. 그래서 좋다 이거예요. 우리가 부담하는데 이거 계속 설치할 때마다 중국하고 싸우겠어 안 싸우겠어? 싸웁니다. 그 때문에 이런 이따위로 외교를 하는 사람들이 청와대 외교하는 사람이나 외무부는 뭐하고 앉아 있었어요? 중국에 가서 우리가 사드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야기해야 돼, 안 해야 돼? 너희가 북한을 핵을 중지시킬 때까지는 우리가 좀 보유해야 되겠다. 이렇게 양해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우리가 너희를 싫어하는 건 아니야. 그러나 우리가 수출도 중요하지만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으니 이걸 좀 도와주는 방법으로 해주라. 그 대신 첫 번째는 한정론이야. 사드를 내 박근혜 임기 동안만 놔두겠다. 그리고 북한 문제가 잘 되면 중국이 해결해주면 철수하겠다. 이렇게 시한부로 승인을 받는 거야. 중국한테 협조를 구해. 그러면 중국이 해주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사드 부대에 중국의 군사고문단이 주둔해라는 거야. 미국하고 협상해 주겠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드가 진짜 중국을 체크하고 있는가? 누구가 확인해. 군사 옵저버단이 와서 주둔해. 10명이면 10명, 20명, 20명 언제든지 와서 있어. 우리 미국한테 이야기해서 와 이렇게 해주겠다. 그래가 사드 가서 봐라. 사드가 북한 이외에 다른 데를 이렇게 하고 있나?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렇게까지 중국에 이야기하는데 중국이 못하겠다고 그러겠어요? 이런 절차가 필요한데 우리나라 외교 점수는 빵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런 하찮은 것이 한반도 전쟁을 가져와. 그런데 갑자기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잡아가지고 사드 철수하라. 국정교과서 백지 돌리고 이제 이렇게 되잖아. 착착 진행되면은 월남처럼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내 입에서 말 안 해도 그 단계가 뻔해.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 또다시 대통령이 내려와야 돼. 내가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위험하면은 내가 나타나는데 나는 아주 위험할 때 뛰쳐나와. 적당히 위험할 때 나오면 허경영 가치가 있어 없어요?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 위기가 오니까 내 유튜브를 본 거야, 사람들이. 안 그랬으면요, 절대 안 쳐다봐. 저런 미친놈이 어디 있나 저거. 저런 사기꾼이 지가 뭔데 지 이름 부르면 뭐 백회가 열리고 뭐 백궁으로 가는데 그게 열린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저놈이 하고 있다 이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런데 난리가 나고 백척 간두에다가 이거 삼촌이 뭐죠? 요거 삼촌이? 이거 삼촌이 뭐예요? 이 백척 간두가 남편이면 마누라는 뭐예요? 부인은? 풍전등화야. <laughs> 이게 남편이에요. 백척간두가. 그럼 부인은 뭐예요? 풍. 바람 앞에 등불이야. 에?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바람 앞에 있는 풍전등화야. 이 우리 한반도 운명이래요. 이 백척간두에서 어지러워서 넘어질까 나라가 자빠지려고 하는 찰나인데 바람이 활짝 불어버리면 그냥 불이 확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지금 허경영이가 이제 나타날 때가 되는데 풍전등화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나를 인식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이 정부에서도. 내가 저 2014년 5월 5일 날 이건희가 쓰러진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삼성의 이건희가 쓰러지고 삼성이 이재용이 체제가 돌아올 때가 왔다. 그 대신에 삼성 마크를 빨간색으로 바꾸지 않으면 위기를 벗어나기 어렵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이재용이 위험하다고 10번 이상 강의해서. 그런데 삼성에서 내한테 왔는가? 왔어요? 뭐 저런 미친놈이 있나? 대한민국이 망하면 망하지 삼성은 안 망하 이놈아. 너는 뭐하는 놈이야? 나한테 그래서 안 그랬어요? 사람들이 이래. 대한민국이 무너져도 삼성은 안 망해. 그랬죠? 그런데 삼성그룹이 해체돼서 안 해체됐어요? 해체되고 이 사람은 어디가 있어요? 감옥에. 그래 이 사람은 이혼에다가 감옥에다가 이런 것을 내다보고 이건희가 쓰러지는 걸, 아, 이건희 씨가 뭐 항상 몸은 안 좋은데 그래도 언제 쓰러진지 누가 알아요? 근데 이건희 씨가 5월 10일 날 쓰러졌어. 내가 말한 지 닷새 만에 팍 쓰러졌어. 맞아, 맞아요. 내가 박근혜가 대통령 되기 2012년 12월 17일 날 방송에 나와서 생방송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청와대가 국판같이 얽힌다. 맞아, 맞아요? 그때 어떤 사람이 청와대가 5년 후에 국판처럼 얽힌다. 4년 후에. 그런 사람이 있을까? 뭐 박근혜가 뭐 4년 하고 내려온다 이런 말은 할 수 있겠지만은 한 번도 없었던 일이야. 청와대가 국판처럼 얽히는 일. 근데 나는 그때 이미 청와대가 국판처럼 얽혀가지고 박근혜는 촛불 시위와 탄핵으로 물러나게 되는데 개헌정국으로 덮으려다가 쫓겨난다. 내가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게 가짜입니까? 안 보이는 세계지만 그거를 볼 수 있는 자가 한반도에 와 있는데 촛불들이 지금 난리를 하고 있어 없어요? 촛불들이 그걸 얼굴이라고 들고 돌아다닙니까? 그 촛불을 바람 불면 꺼져버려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태양이 나타나는데도 대가리를 들고 태양을 볼 생각 안 하고 촛불만 쳐다보고 앉아있는 거예요. 에? 그런데 국민들이 지금도 들고 일어나지 않아. 허경영 세워라. 투표 없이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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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